그러니까 너가 수학을 못하는 게 아니야. 어떻게 하면 된다고?
생각.
생각하면 돼, 생각. 자, 두 번째 숫자로 넘어갑니다. 3이랑 11의 한가운데를 구해보세요. 자, 이거 어떻게 구했어? 이거 생각해봤어?
3부터 11까지 숫자를 한번 써보고 하나하나씩 줄어가면서.
40, 5, 9, 6, 8, 7, 7 했지?
네.
7, 7 해가지고 7이 맞는 거잖아.
네.
잘했어. 근데 3하고 11의 중간값을 구하세요 그러면 하진이 지금 했잖아.
네.
나중에는 어떻게 배우는지 알아, 이거를? 2분의 3, 2, 3 플러스 11 이렇게 배운다. 그럼 이거 얼마야? 14. 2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14가 돼?
2, 7,
그렇지. 그러면은 14를 2로 나누면 무슨 뜻이야?
7.
그렇지. 응. 이것도 똑같아. 나누기 무슨 뜻이야? 곱하기에 반대인 거지. 2에다가요, 얼마를 곱하면 14가 되게라는 뜻인 거야. 자, 그러면은 15 나누기 3. 이거 무슨 뜻이야?
3을 몇이나 곱해야지 15가 나와.
그렇지. 그럼 얼마야?
5.
그렇지. 이거 모르고 외우면은 진짜 외울 거 엄청 많아. 근데 하진이는 이거 말해주니까 금방 쉽게 했잖아. 그러니까 너는 이거를 되게 잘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 너가 이렇게 참으면서 한 거야. 참으면서. 나는 착한 사람이니까 가르쳐준 대로 할 거야. 근데 너는 훨씬 그보다 훨씬 잘할 수 있는 거거든. 근데 아까 하진이가 이런 거 하나도 안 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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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답이랑 어때? 똑같지?
네.
그러면 1하고 101이야. 너무 멀어. 여기는 가까웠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1하고 101이다 이번에는. 이거 어떻게 할까 이번에는? 한번 해볼까? 1, 101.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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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볼까? 할 수도 있지. 다른 방법도 있을 거잖아. 자, 그러면은 하진이는 지금 한 칸씩만 왔잖아.
네.
너무 멀잖아. 한 칸씩 가기는. 10칸씩 가봐, 하진이가. 10칸씩. 여기서 10칸 딱 뛰면 얼마 돼?
12.
그렇지. 얘는
9, 10.
91. 왜 91이게? 너 100에서 10 빼면 얼마인지 알아?
100에서 10 빼면,
모르면 세면 되지. 100부터 10개 센다. 99, 98, 97, 96, 95, 94, 93, 92, 91, 90. 맞지?
네.
100에서 10칸 가면 90인데 한 칸 뒤에서부터 가면 91이 될 거잖아. 한 칸 또 가. 이거 얼마야 그러면 이제?
21,
21. 얘는
81,
81. 자, 그럼 얘는 31.
31,
얘는
71,
1. 그 다음에 얘는
41, 61, 51, 51, 네.
얘는 그 다음에 여기는 51. 얘는 만났네. 그럼 1하고 101의 중간은 어디야?
51.
51인 거야. 근데 이거 맞는지 틀린지 어떻게 확인하지?
불안하잖아. 이거 어떻게 확인해, 이거? 하진 이거 확실해? 맞는 거 확실해? 어떻게 확실해, 이거? 어떻게 중간이라고 할 수 있어? 1부터 100일이 한가운데가 51이 맞는지 확인 한번 해보자. 자, 여기 몇 칸이야?
50,
그렇지. 얘는?
50,
잘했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아저씨 이제 진짜 무시무시한 문제를 내줄 테니까 마음의 각오를 해야 돼. 이거 진짜 어렵다. 1하고 10이 있어. 나 아까 너 아까 한 칸씩 왔지? 근데 이번에는 여기는 달리기가 빠른 애, 여기 달리기가 느린 애야. 얘는 한 칸씩 가고 얘는 두 칸씩 갈 거야. 얘는 딱 한 칸 갔는데 얘는 벌써 몇 칸 가? 두 칸 딱딱 가는 거지. 그럼 얘 어디서 만날까? 어디서 만나?
4,
4에서 결국 만나는 거지. 여기서 한 칸, 얘 두 칸, 얘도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가니까 얘도 4로 가고 얘도 4로 갔어. 그러니까 4에서 만나는 거야. 동시에 만난 거지. 네가 내 문제가 네가 제대로 맞췄냐고 확인 한번 해보자. 어떻게 확인하면 돼 이게? 1하고 10하고 한번 했던 거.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지. 그래서 얘가 한 칸씩 갈 때 얘는 두 칸씩 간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왜냐면 얘는 두 칸씩 갔고 얘는 한 칸씩 갔으니까 두 배씩 갔잖아. 맞아?
네.
어. 아저씨 오늘 다리 운동한다? 그리고 아저씨 1시간 동안 천천히 걸었어. 다리 아플까 안 아플까? 아마 아저씨는 다리가 안 아플 거야. 1시간 정도 걸으면. 근데 아저씨가 10분 동안 전력 질주했어. 진짜 10분 동안 전력 질주하잖아. 뭐 다리 아파가지고 막 일어나지도 못해. 제가 요거 들고 이렇게 1000번 했어. 팔 아플까 안 아플까? 팔 안 아파. 근데 아저씨가 들을 수 있을까 말까 한 거 막 간신히 들었어. 팔 아플까 안 아플까 다음날?
아파요.
아프지. 하진이가 공부를 할 때도 쉬운 문제, 100문제, 1000문제 푸는 거는 의미가 있다 없다?
없어.
전혀 의미가 없다. 아, 나 알 것 같은데 좀만, 아, 잠깐 잠깐 말하지 마. 답 말하지 마. 답 말하지 마. 내가 맞출 거야. 이렇게 해서 하루에 두 문제 푸는 게 훨씬 머리가 좋아진다고 아저씨는 생각하거든. 어때? 공감이 가?
네.
그래도 재밌을 것 같지. 그리고 너무 어렵다. 너무 쉬워. 엄마한테 얘기하라는 거지. 엄마가 그러면은 그거에 맞는 문제를 찾아주실 거야. 엄마가 아니면 누군가 해주실 거고 아니면 하진이가 스스로 할 수도 있어. 아, 이거 너무 쉬워. 나 너무 쉬워. 이거 너무 쉽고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너무 어려우니까 이거 말고 이거부터 한번 해보자 하고 하루에 두 문제, 세 문제 열심히 풀어보라는 거지. 이해 갔어?
네.
그럼 하나 더 해볼게. 1, 2, 3, 4, 5, 6, 7, 8, 9.
10.
왜 10이야?
9 다음에 11.
그러니까 왜 10이야, 근데? 자, 우리 숫자가 10개밖에 없어. 0, 1, 2, 3, 4, 5, 6, 7, 8, 9밖에 없어. 그지? 이 다음에 별표 이런 게 없잖아. 근데 있잖아. 세상이 다시 태어나가지고 9가 없어졌어. 그럼 숫자 한번 세보자. 하진이가 진짜 이 자릿수라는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 아저씨가. 같이 한번 해보는 거야. 0, 1, 2, 3, 4, 5, 6, 7, 8 하고 다음 9가 되는데 세상에 9가 없어졌어. 그럼 얼마 해야 돼?
또 다시 0?
0? 자, 0일까? 다시 돌아갈기?
근데 비슷했어. 왜냐면 돌아간다는 개념이거든, 지금. 그건 맞췄어. 근데 우리가 19개 다 했다 생각해보자. 그럼 0, 1, 2, 3, 4, 5, 6, 7, 8, 9. 그 다음 뭐야? 10 어떻게 쓰는 거야? 1 쓰고 0 쓰지.
1, 0.
자, 왜 1 쓰고 0을 썼을까? 이거 생각해 본 적 있어? 없지. 아, 이게 있잖아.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아무도 안 가르쳐 주더라고. 왜 10을 하고 쓸까? 자, 다시. 이제 9가 없어졌어.
네.
1, 2, 3, 4, 5, 6, 7, 8. 9가 없어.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돌.
다시 0으로 돌아왔는데 그럼 얘랑 똑같잖아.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
10.
그렇지. 알겠지?
네.
그럼 그 다음 이 10 다음은 뭘까?
11,
그렇지. 11. 그 다음에 12, 10.
12, 13, 14, 15, 16, 17, 18.
응? 근데 그 다음 원래는 19여야 되는데 없어.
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20.
그렇지. 왜?
9를
여기가 이제 더 이상 못 올라가면 어떻게 하는 거야?
다음 숫자.
앞에 숫자를 하나 올려주는 거지. 이해했지? 자, 그 다음, 자.
네. 21, 22, 23, 24, 25, 26, 27, 28, 30.
그렇지. 이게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자, 간다.
네.
쭉 간다. 쭉 간다. 이제 그래서 80까지 갔어. 81. 그 다음에,
네. 82, 83, 84, 85, 86, 87, 88,
89 없어.
90도.
90 해야 되는데 9가 없어. 어떻게 해야 돼?
100.
그렇지. 하진아, 너 근데 되게 잘한다. 쉽지? 하나 더 해볼게. 하나 더 해볼게. 이번에 있잖아. 다 없어졌어. 다 없어졌어. 그래가지고 0하고 1밖에 없어.
네.
0하고 1밖에 없다. 자, 0, 1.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에?
10.
맞아. 10. 10 다음에 어떻게 이거 하나 올라가서 1은 있어.
네.
그럼 어떻게 돼야 돼?
2, 11.
그렇지. 근데 12가 됐는데 2가 또 없어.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네. 앞에 소리.
그렇지. 그럼 어떻게 돼야 돼?
21.
2가 없어. 2가 없어. 2가 없어, 이제.
네.
3도 없고 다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0.
0이지. 0인데 어떻게 했지, 아까? 99 다음에 어떻게 했지?
100.
그렇지. 지금 여기도 어떻게 될까?
100.
그렇지. 100이 돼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뭘까?
네.
여기 어렵다, 이제. 이제 어렵다. 진짜 어렵다.
0, 1.
그렇지. 그 다음에.
1, 1, 0.
아! 잘했어. 그 다음에.
1, 1, 1.
오, 그렇지. 그 다음에. 2 없어. 어떻게 해야 돼?
1000.
1000. 잘했어. 그 다음에.
1001.
그렇지. 그 다음에. 헷갈리지? 다시 어렵다 그랬잖아.
네. 1, 1,
1, 1, 0, 1, 1 되기 전에 하나 더 있어.
0.
그렇지. 그 다음에.
1, 0, 1, 1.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야?
1 0 0.
맞았어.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왜냐면 이 앞에 1이 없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11 다음에 100 맞잖아.
네.
맞지? 간다. 11, 그 다음에.
1 1 0 1
그렇지. 우린 맨 뒤에서부터 올라올 거야, 계속. 그게 우리가 숫자를 세는 거야. 우리 숫자 10개 써요. 마찬가지잖아. 그치? 그 다음에 1, 1,
1 1 1 1 0.
하나 더 있는데. 그렇지. 이 자릿수가 올라갈 때 하나 올려주고 여긴 0으로 가고.
네.
돌아가는 거지. 그치? 그럼 그 다음에는.
1 1 1 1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없어. 1, 1, 1, 2 해야 되는데 2가 없어.
0.
그렇지. 알겠어?
네.
하진아, 이거 할만하지?
네.
할만한데요? <laughs> 이런 표정이죠. 그치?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하다. 이게 진법인데 우리가 원래 배운 건 십진법이야.
네.
왜 십진법이게? 숫자가 10개 있으니까 십진법이야.
10.
0, 1, 2, 3, 4, 5, 6, 7, 8, 9. 얘 몇 진법이야?
네. 2.
이진법. 왜 이진법이야?
숫자가 두 개밖에 없어.
근데 이진법 왜 중요하게? 우리가 컴퓨터는 0하고 1밖에 못 세거든.
네.
그래서 컴퓨터는 이진법을 갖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랑 얘기를 하고 내가 컴퓨터 코딩을 하고 싶잖아?
네.
그럼 몇 진법을 이해해야 돼?
2번.
이진법을 이해해야 되는 거지. 알겠어?
네.
넌 네가 다른 친구들보다 수학 못한다 그랬잖아.
네.
근데 네가 지금 아저씨랑 아무 생각 없이 했던 이거 있지?
네.
할만한데요? 라고 얘기한 거. 이거가 학생들이 이해를 못해서 뺐어, 이거. 넌 이해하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너가 수학을 못하는 게 아니야. 어떻게 하면 된다고?
생각.
생각하면 돼, 생각. 절대 어떻게 하면 안 돼? 외우면 안 돼. 시험 보기 전에는 외워도 돼. 근데 나는 저렇게 외워서는 하지 않을 거야.
네.
난 저렇게 했으면 너 못해. 이렇게 생각하고 하면은 아저씨가 봤을 땐 진짜 잘할 수 있어.
네.
이렇게 하면 그리고 장점이 뭔지 알아? 솔직히 재밌었지?
네.
재밌었지?
네.
그렇다니까. 수학이 재미있어, 재미없어? 재미있는 거야, 원래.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그냥 막 하다 보니까 재미없는 거야.
네.
뭐 머리가 막 깨질 것 같아. 근데 이게 막 어려운 문제를 풀어서 깨진 게 아니고 지겨워서 깨질 것 같은 거죠, 원래는.
네.
근데 너는 원래 더 잘할 수 있으니까 한번 잘 해봐봐, 이렇게. 나는 그냥 외우지 않을 거야. 나 이해하고 싶단 말이에요. 선생님이 막 뭐 알려줬어.
네.
이해 안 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한테 쫓아가. 선생님, 저 이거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말해도 돼. 지금도 중학생, 고등학생 누나들은 이런 거 어떻게 하고 있어? 다 외우고 있어. 다 외우면 엄청나게 외울 게 많아져, 고등학교 가면. 그럼 그걸 다 외울 수 있을까, 없을까? 못 외운다는 거지.
없어요.
그럼 그때는 공부를 열심히 해도 잘할 수가 없는 거야. 알겠어?
네.
아저씨 오늘 할 거 다 했는데 혹시 질문 있어?
없어요.
없어?
네.
잘할 수 있겠어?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아저씨한테 언제든지 엄마 통해서 물어봐도 되고 그 댓글 달아도 되고.
네. 네.
알겠지? 네, <laughs> 댓글. 어땠어 오늘?
배워보니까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재밌기도 해서 신기했어요.
그렇지. 그래. 아저씨 오늘 성공한 거잖아. 왜냐면은 엄마가 아저씨한테 왜 찾아왔다고? 하진이가 힘들어하고 재미없어 하니까 가슴이 아파서 오신 거래잖아. 맞죠?
네.
하진이가 수학을 싫어하는 과목이었는데 수학이 싫지만은 않다 뭐 이런 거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머니의 그런 마인드가 다른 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수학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럼 재밌어야 돼. 재미없는데 이거 어떻게 하겠어. 수학 되게 재밌는 거야. 그것만 기억하면 돼.
네.
알겠지?
네.
아저씨 성공했지 그러면?
네.
예.
하진이가 앞으로 이제 수학을 많이 풀어야겠다, 잘해야겠다 이런 목적이 아니라 그냥 아, 수학은 이렇게 풀면 재밌구나, 또 이렇게 풀 수도 있구나 이런 걸 좀 알아가면서 수학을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즐기면서 여유롭게 해볼 것 같아요.
하진아 또 찾아와.
네.